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Ziggy puzzle로 공간 지각 능력, 집중력, 논리력, 사물 판단 속도, 강한 진취성과 창의력 등을 업그레이드시켜 여러분의 뇌를 더욱 똑똑하게 만들어 볼까요? Ziggy puzzle이란 무엇일까요? Ziggy puzzle은 얍스가 만든 퍼즐로 2016년 가드너 컨퍼런스의 교환 선물로 제작하였다고 합니다. 그럼 Ziggy puzzle의 구성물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넓이가 1인 정사각형이 1씩 늘어나면서 지그재그로 이루어진 8개의 조각입니다. 그렇다면 이 8개의 조각의 합은? 네, 그렇죠. 1부터 8까지 더하면 36, 즉 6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럼 넓이가 36이 되는 사각형 모양은 6 곱하기 6은 36이므로 가로 6, 세로 6인 정사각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또 9 곱하기 4는 36이므로 가로 9, 세로 4인 직사각형을 구성할 수 있겠네요. 그 외에도 넓이가 36이 되는 사각형에는 3 곱하기 12는 36, 2 곱하기 18은 36, 1 곱하기 36은 36인 사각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그재그로 된 모양으로 넓이가 36이 되는 모양도 구성할 수 있을까요? 먼저 6 곱하기 6은 36이므로 이렇게, 4 곱하기 9는 36이므로 이렇게, 2 곱하기 18은 36이므로 이렇게. 자, 이렇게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럼 이제는 Ziggy puzzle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모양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바로 이렇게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Ziggy puzzle로 이 다양한 모양을 완성해 볼 것입니다. 자, 그럼 준비가 되었으면 퍼즐을 시작해 볼까요? 일단 여러분이 쉽게 퍼즐을 맞추기 위해 단계별로 퍼즐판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1단계는 5조각의 위치를 가르쳐주면 나머지 3조각을 여러분이 직접 맞춰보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미 그려져 있는 퍼즐에 맞게 퍼즐 조각을 놓아볼까요?
이제 남은 세 조각으로 나머지 모양을 완성해 봅시다. 자, 어때요? 세 조각으로 모양을 완성하기는 쉬웠던 것 같죠? 이번에는 단계를 높여서 2단계를 해보죠. 색칠된 부분 4조각을 완성하고 나머지 부분 4조각으로 모양을 완성합니다. 또 단계를 높여서 3단계를 해보죠. 색칠된 부분 3조각을 완성하고 나머지 부분 5조각으로 모양을 완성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 스스로 단계별로 퍼즐을 완성해 볼까요? 이 퍼즐판을 다 완성한 여러분은 분명 내생남, 내생녀가 되어 있을 겁니다. 화이팅!